네, 작가님. 아니요, 작가님. 누가 방으로 슝 이렇게 읽어요. 방으로 슝 하고 읽죠. 그러면은 방으로 재빨리 들어간다 라는 표현이 되죠. 아니요. 방으로 슝 말고 방으로 슈웅. 방으로 슈. 뭐 이런 느낌. 아니, 그럼 방으로 슝 들어가지 슝 엎드리겠어요. 이거 되게 알아듣기 쉬운데? 그것도 아주 쉽고 재밌게. 아, 그리고 작가님은 여기다가 강팍하게라고 쓰셨잖아요. 근데 강팍? 강팍이라는 말을 요즘 누가 써요? 이렇게 어려운 말을? 아니, 뭐 서점에 내다 팔고 그럴 거였으면 저도 방으로 슝 안 쓰고 작가님처럼 강팍, 강, 강팍, 아, 발음도 안 돼. 뭐 하여튼 그런 단어 썼겠죠. 근데 이거는 그냥 뭐 PD들이나 작가들 알아보기 쉬우면 되는 거잖아요. 제가 또 뭐 실수한 거예요?